다 물어 죽여버려. 아, 꿀 종류가 달라요? 뭐라고 이거 어째 꿀 슈퍼라니까?
지금은 양봉 현장입니다. 여러분 믿고 건강한 양봉 드세요. 허니 허니. 여기는 알프스 언덕이에요. 알프스 허니의 언덕이에요. 꿀 따는 현장입니다. 어, 우리 박 교수는 조수고요. 지금부터 우리 스부님이 열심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.
오늘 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일 일인가?
아, 네. 알프스 현장에서, 알프스 허니 현장에서 어, 생생한 리포터가 지금 열심히 촬영 중입니다. 여러분, 우리 꿀을 드시는 것은 행운이에요. 축복이고. 박 교수 빨리빨리 조수 역할을 하세요. 아, 우리 선분이 열심히 잘하십니다. 역시 내공이 있습니다. 어떻게 세상에 공직생활만 하시다가 그렇게 열심히 잘하세요? 아, 훌륭한 공직생활 하시고 또 열심히 모든 일을 위하여 건강과 <laughs> 와, 축복입니다. 축복. 우, 난요 벌이 이렇게 사랑스러운지 몰랐어요.
이제는 알았어요.
네, 알프스 허니에서 생생한 현장입니다. 여러분, 우리 꿀 드시고 아주 아주 오래도록 백세 건강 누리세요.
건강하시고
알프스 허니 현장이었습니다. 이상 리포터 박지니 알프스 요정 끝.
리포터.